자, 이번 시간에는 중근을 갖는 2차 방정식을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개념과 원리 탐구하기 6번이고요. 자, 다음 대화를 읽고 선생님의 물음에 답해보자 라고 했어요. 그리고 이때 해를 어떻게 쓸지 의견을 나눠보자 했는데요. 자, 일단 물음에 답해보는 걸로 마치도록 할게요. 자, 이 2차 방정식의 해를 구해보세요 라고 했죠. 자, 그러면 x-1이 0이 되는 경우랑 뒤에 있는 x-7이 0이 되는 경우를 구하면 될 것 같아요 라고 대답했어요. 잘했죠? 자, 따라서 두 식이 0이 되는 경우는 x가 1이어도 되고 7이어도 되겠지? 자, 근데 진서가 이상해. 곱해서 0이 될 때 a와 b가 동시에 0이 될 수 있는데 이 식에서는 x가 1이면서 동시에 7이 될 수는 없잖아. 이렇게 말했어요. 네, 경아가 그래요. 경아가 아까 1이어도 되고 7이어도 된다고 했죠. 자, 그 말은 동시는 아니래요. 그러니까 x가 1 또는 이다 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x는 7, 1대 0이 된다고 말한 거야 라고 했죠. 자, 그러면 선생님이 이렇게 물어봐요. 자, 이 두 식을 곱해서 0이 될 때 이거와 이거가 동시에 0이 되는 경우 언제일까요? 자, x값이 같아지려면 a하고 b가 어때야 될까요? 네, 같아야 되겠죠. 네, 예를 들어서 자, 이렇게 되는 식이었다면 x가 둘 다이면서 동시에 또는 x는 마이너스 1 동시에 0이 되겠죠. 자, 그러면 이렇게 두 근이 중복돼서 서로 같을 때 이걸 우리가 중근이라고 해요. 중근, 중 가운데란 뜻은 아니고요. 중, 겹쳤다는 뜻이에요. 자, 겹친 근이라는 거죠. 자, 지금 앞에 식과 뒤에 식이 겹쳐 있죠. 똑같죠. 그래서 근이 겹친다. 앞에서도 마이너스 1이고 뒤에서도 마이너스 1이다 라는 의미예요. 자, 그러면 우리 계속해서 중근을 갖는 2차 방정식에 대해서 탐구를 해볼게요. 자, 2번 물음이 그거죠. 자, 중근을 갖는 2차 방정식들이래요. 자, 여기서 발견할 수 있는 특징을 구체적으로 설명해보자 했어요. 자, 이 식들의 특징. 자, 일단 요 세 식을 보면 특징을 대충 캐치할 수 있겠죠. 자, 이 식들도 보면, 자, 그 외에 나머지 식들도 보면 요 식들 잘 살펴보면요. 우리 인수분해 해보면 파란색 식들이 네, 모두 빨간색 식들처럼 이런 식을 우리가 뭐라 불렀죠? 네, 완전 제곱식이라는 특징이 있죠.
네, 그래서 어떤 다항식의 제곱으로 된 식, 여기에 상수까지 곱해줘도 얘를 완전 제곱식이라고 할 거예요. 자, 그럼 탐구 3번에 어떤 식을 전개한 식인지 그림을 이용해서 구해보자. 자, 우리 오랜만에 또 다시 그 대수막대 나왔네요. 자, 요건 파란색 x막대 양쪽에, x제곱 막대 양쪽에 x막대. 자, 요게 그림을 이용한, 네, 그래서 얘는 x 플러스 1의 제곱이죠. 자, 그리고, 아이고. 다음 그림으로 넘어가서, 네, 요건 뭐의 제곱일까요? 네, 우리 사실은 너무 잘 알죠? x 플러스 2의 제곱이죠. 네, x제곱 막대 양쪽으로 x막대 두 개씩 붙여주면 되는 이런 그림이죠. 네, x 플러스 2와 x 플러스 2의 곱. 자, 여기서 이거 대수막대 다시 한 이유는 완전 제곱식의 특징을 한 번 더 기억해 보려고 한 건데요. 자, x 완전 제곱식이다. 그러니까 x 플러스 어떤 수의 제곱인 식들은 전개를 하면 x의 제곱과, 자, 마지막은 a의 제곱이 나오고요. 자, 가운데는 x랑 a를 곱한 거가 두 개 나오는 거죠. 자, 이렇게 나와요. 자, 그래서 얘와 얘의 관계가 여기도 a고 여기도 a죠. 그러니까 요 식이 두 배 되어 있는 거잖아요. 2a. 그러니까 요 식의 반이면 a죠. 반을 제곱해주면 그러면 a의 제곱이 나오는 거죠. 요 식의 반의 제곱. 다른 말로 상수항이 1차 항의 반의 제곱이. 자, 완전 제곱식의 특징은 자, 요 2a와 a제곱의 관계예요. 자, 상수항이 a제곱, 1차 항의 계수가 2a, 요 두 관계를 이용을 해서 완전 제곱식인지 아닌지 살펴보자고요. 자, 뭐 거꾸로 확인을 해도 괜찮아요. 자, 여기 뭐의 제곱이죠? 3의 제곱이고 그 3의 두 배가 여기 들어가 있나요? 6? 네, 맞죠? 자, 그러면 맞다는 거죠. 반대로 거꾸로 요 2a 파트에 요거를 반으로 쪼개서 a로 만들고 그거의 제곱이냐 해보면 맞죠. 자, 그래서 그래도 또 맞다가 나오죠. 이유. 네, 뭐 인수분해 해주면 될 것 같아요. x 플러스 3의 제곱이니까. 자, 여기도 확인을 해볼까요?
자, 1은 1의 제곱이죠. 그리고 그 1의 2배 들어가 있죠. 자, 맞는 거예요. 자, 반대로 자, 여기가 요 계수의 반이면 1이죠. 그리고 그 1의 제곱이 있는 것도 역시나 맞아요. 어떻게 확인해도 맞아요. 자, 얘는 x-1의 제곱이기 때문이죠. 자, 그 다음에 자, 앞에 숫자가 있는 경우죠. 숫자가 있는 경우에는 판단을 할 때 우리 뭐 그 완전 제곱식 요거 인수분해 할 때 확인해 주듯이 요거 4x는 2x의 제곱이고 요건 3의 제곱이죠. 자, 그리고 요 두 수를 곱한 게 두 번 나와요. 그래서 6x가 두 개 있는 게 맞나 보면 네, 12x 맞죠. 자, 그래서 얘는 2x-3의 제곱이니까 완전 제곱식이 맞죠. 또는 자, 마지막 4번을 보면 요 마지막 숫자가 뭐의 제곱이 아니에요. 그쵸? 마이너스 4. 제곱해서 마이너스 4 나오는 건 없죠. 자, 그러니 여기가 뭐의 제곱이 아니란 얘기는 완전 제곱식이 아니겠죠. 자, 중근을 갖기 위해서는 완전 제곱식이 돼야 되고요. 그리고 완전 제곱식이 되는 둘의 관계, 1차항의 계수와 요 뒤에 상수항의 계수의 관계를 네, 1차항의 계수의 반의 제곱이라고 하든가, 자, 요게 뭐의 제곱인지 찾아서 두 배인가를 확인해주면 돼요. 자, 지금 빈칸에 들어갈 숫자, 자, 여기 1차항이 두 배가 되잖아요. 자, 그러면 여기 6의 반, 3. 여기는 3의 제곱이 들어가주면 되겠죠. 자, 빈칸에 들어갈 숫자 9고요. 자, 그렇게 되면 얘는 x 플러스 3의 제곱이 되겠죠. 자, 역시나 같은 위치 상수항이니까요. 요 숫자의 반의 제곱으로 여기를 풀어줍시다. 반은 2고요. 2의 제곱은 네, 4죠. 그래서 4 들어가주면 되고요. 그리고 인수분해는 x와 2 맞고요. 가운데 여기 1차항이 마이너스 4니까 둘 다 마이너스였겠죠. 그래서 마이너스 x 마이너스 2의 제곱. 자, 3번. 자, 여기 앞에 최고차항에 9가 있어요. 자, 그러면 요건 3x의 제곱일 거고요. 자, 그 다음에 상수항은 뭔지 모르겠어요. 자, 그러면 그 둘을 곱한 거에 두 배가 12x인 거죠. 일단 12x의 반 6x를 만들려면 3x와 이 물음표 뭐 얼마여야 될까요? 네, 그쵸. 2여야 되겠죠. 그래서 2겠죠. 2, 그러니까 여기는 2의 제곱이 들어가 주면 되겠죠.
자, 그래서 4면 되고요. 자, 이럴 경우에 3x와 2의 제곱인데 가운데 부호보고 플러스 넣어주면 되겠죠. 자, 한 번 더 해볼게요. 자, 4x의 제곱은 2x 제곱이고요. 자, 여기가 뭐의 제곱인지 모르겠는데, 자, 근데 얘가 두 배일 거란 말이에요. 이 두 수를 곱한 거에. 자, 일단은 두 배니까 일단 반으로 줄여 놓을게요. 그러면 10x입니다. 마이너스 10x. 자, 그렇다면 2x와 몇을 곱해야 10x가 나오죠? 네, 찾았죠. 5죠. 이렇게 5 찾아주면 되죠. 자, 그래서 5의 제곱인 25가 상수항이면 되고요. 인수분해는 2x와 5의 제곱인데 부호는 이 가운데 1차항의 부호를 따라주면 되죠. 자, 이번에는 가운데 숫자가 비었네요. 얘는 이거의 제곱, 이 64가 뭐의 제곱인지를 찾아야죠. 일단 네, 8의 제곱이죠. 그러면 그거의 2배죠. 8의 2배, 네, 16 들어가주면 되겠죠. 그리고 인수분해는 x8 해주고요. 플러스 제곱 이렇게 해주면 되죠. 마지막 자, 16x제곱은 4x의 제곱이고요. 49는 7의 제곱이죠. 자, 그러면 가운데는 둘의 곱 4, 7에 28x의 2배가 들어가 줘야 돼요. 자, 그래서 숫자는 56. 그리고 얘는 4x 플러스 7의 제곱. 이렇게 인수분해 되겠죠. 자, 이렇게 해서 우리가 이번 시간에는 중근에 대해서 배워봤고요. 자, 그리고 중근을 갖는 2차 방정식은 완전제곱식이다. 네, 완전제곱식을 그리고 만들어보는 연습을 했어요. 자, 다음 시간에는 2차 방정식 푸는 방법의 마지막인 네, 완전제곱식을 이용해서 근의 공식, 완전제곱식을 이용해서 근을 구하고 또 근의 공식도 살펴보는 시간을 가져볼게요. 자, 수고하셨습니다.